간암 방사선 치료를 받는 환자에게 식사요법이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간은 영양소를 받아들여 대사작용을 하고 저장, 운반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간암으로 인해 간 기능이 저하되면 영양소 대사가 변하고 신체 소모량이 증가하여 영양 상태 및 건강 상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영양 상태가 불량해지면 그에 따른 합병증 위험도 증가하기 때문에 적절한 영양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암 방사선 치료 시 지켜야 할 식사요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간암 방사선 치료 식사요법은 간 기능 회복, 방사선 치료 기간 영양 상태 유지, 합병증 관리를 위해 필요합니다. 다른 간암 치료와 마찬가지로 방사선 치료도 간 기능을 저하할 수 있습니다. 간 기능을 보존하고 손상된 간세포의 재생을 돕기 위해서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방사선 치료에는 많은 체력이 소모될 수 있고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했을 경우 방사선 치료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충분한 열량 및 미량 영양소를 섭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간암 방사선 치료로 인해 합병증이 생겼다면 각 합병증에 따른 식사요법을 통해 증상을 완화하고 영양 상태를 유지하여 방사선 치료를 안전하게 끝마칠 수 있습니다. 간암 방사선 치료 식사요법의 가장 중요한 점은 매 끼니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을 골고루 포함시켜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곡류군의 풍부한 탄수화물은 체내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며 치료기간 동안 체중 유지를 위해 꼭 필요합니다. 밥뿐만 아니라 감자, 빵, 떡, 국수, 과일 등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간 조직을 보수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근육의 재료가 되어 방사선 치료 후 회복과 체력 유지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복수와 부종을 조절하는 알부민의 재료가 되기도 하므로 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 유제품 중 한두 가지를 포함해 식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소와 과일에 풍부한 비타민과 무기질은 섭취한 영양소들이 체내에서 잘 이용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므로 신선한 제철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걸 잊지 마세요. 만약 역류 또는 소화불량, 식욕부진, 메스꺼움 등의 증상이 있다면 다음 식사요법을 실천해보세요.
먼저 역류 또는 소화불량에는 하루 3끼를 먹기보다는 소량으로 5끼에서 6끼를 나눠 드시는 게 좋습니다. 흰죽과 흰빵, 감자, 계란찜, 연두부와 같이 부드럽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식욕이 없어졌다면 식사 시간에 상관없이 평소 좋아하던 간식을 드시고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보세요. 싱겁게 먹기보다는 다양한 양념을 사용해 식욕을 돋우세요. 다만 너무 매운 음식은 위장관 자극을, 너무 짠 음식은 부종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메스꺼움이 느껴진다면 식혜, 주스, 요구르트처럼 시원한 음료나 차가운 과일을 조금씩 나눠 드시고 죽, 누른밥, 강냉이, 크래커, 토스트 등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 식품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향이 강한 음식, 기름진 음식, 뜨거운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식사 섭취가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특수 영양보충 음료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영양보충 음료는 열량, 단백질 및 필요한 영양소가 골고루 함유되어 있으며 액상이나 분말 형태로 다양한 맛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상태로 조금씩 나눠서 기호에 따라 생과일, 얼음 등을 섞어 드시거나 음식과 함께 조리하여 섭취하는 방법도 좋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영양보충 음료를 활용한 고소한 밤고구마 호두콩죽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불린 쌀과 호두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미리 불려놓은 콩을 삶은 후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이때 삶은 콩은 갈지 않고 그대로 넣어도 좋습니다. 밤과 고구마는 쪄서 소화가 잘 되도록 껍질을 벗기고 으깨주세요. 갈아둔 쌀이 투명해질 때까지 끓이고 밤, 고구마, 콩, 호두와 영양보충 음료를 넣고 다시 끓여주세요. 취향에 따라 꿀을 넣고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영양보충 음료를 활용한 고소한 밤고구마 호두콩죽 완성입니다. 간암 방사선 치료 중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식습관도 있습니다. 먼저 무분별한 민간요법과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피하세요. 농축된 즙, 액기스, 달인물 등은 오히려 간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음식을 제한하거나 과다하게 섭취하면 영양 불균형을 초래해 건강을 위협합니다. 알코올은 소량으로도 간세포에 심각한 손상을 유발하므로 반드시 금주하시고, 간암 환자는 간 기능이 저하돼 세균 침입에 취약하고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이므로 생선회, 육회 같은 날음식을 먹을 경우 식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역류 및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피해주세요.
지금까지 간암 방사선 치료 시 지켜야 할 식사요법을 알아봤습니다. 앞서 살펴본 식사요법을 준수하고 5가지 주의사항을 숙지해주세요. 더 깊이 있고 다양한 영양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 담당 의사 선생님께 전문 영양사를 통한 영양 상담을 요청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사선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